자, 38번부터 갑니다. 38번. 자, 38번 별표 치고요. 이게 이제 내신에서도 되게 잘 나온 유형이야. 그죠? 내신에서도 잘 나온 유형입니다. 자, 7의 세제곱 A3 더하기 점점점. 자, 얘가 7의 n승의 AN이 3의 n승 마이너스 1일 때요. 자, 구하고 싶은 건 뭐래요? 시그마 n1부터 무한대까지 3의 n-1승분의 AN을 구하라. 자, 일단 문제를 딱 보자마자 구해야 될 게 뭐냐면 AN을 구하라는 문제죠. AN. 봤더니 얘가 봤더니 이게 여기서부터 n번째까지 뭐가 나왔어? 합이 나왔을 때 우리 핵심 뭐니? 아, 이 마지막 번째 거만 뽑아내면 우린 충분히 AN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합이고? n항까지 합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합을 빼자? n-1, 오케이. n-1이라는 것은 7a1 더하기 7제곱 a2 더하기 점점점에 요거의 바로 앞에 항 7의 n-1승 an-1. 얘는 알겠지만 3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거? n-1 집어넣은 게 되겠지. 요게 이거의 n-1번째까지 합이다. 그래서 위아래를 뭐예요? 빼죠. 빼면 여기 몇 번째만 남는다? N번째만 남겠더라. 따라서 얘는 날라가고요. 얘와 얘를 빼자. 빼면 항상 뭐 한 걸로 묶어라? 작은 걸로 묶어라. 그러면 얘가 얘가 되려면 얼마가 필요하고요? 3이 필요하고요. 빼기 1이 되겠다. 따라서 얘가 얼마가 되겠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내가 구하고 싶은 식은 결국 3의 n-1승 an이죠. 따라서 7의 n승을 나눠주고 3의 n-1을 여기다 나눠주면 3의 n-1승 an은 7의 n승분이 얼마가 되겠다? 2가 되겠다는 거죠. 이제 여기다 뭐 씌우면 끝나요? 시그마. 그럼 알겠지만 이 시그마는 등비급수죠. 2 앞으로 빠지고요. 공비가 7분의 1이고 첫 장도 얼마인? 7분의 1인 등비급수가 되겠다는 거다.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내신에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쉽죠? 40번도 할게요. 자, 40번도 실제로 똑같은 문제죠. K는 1항부터 n항까지 K분의 AK는 n제곱 더하기 3n이다. 자, 이 문제도 뭐 구하는 문제니? AN 구하라는 거죠? 핵심 뭐야? 여기서 얘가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다. 지금 여기에 몇 번째 항을 뽑아내자? n번째 항. 따라서 어디까지 합을 빼자? n-1번째까지 합을 빼자라는 거죠. 똑같습니다. 그러면 얘가 n-1의 제곱에 더하기 3에 n-1 되겠네요. 그래서 얘 위아래를 빼주면 여기에 몇 번째가 남는다? n번째. 그래서 n분의 a 남고요. 따라서 얘에서 얘를 빼자라는 거죠. 기억나죠? 얘에서를 빼면 이 n 더하기 얼마가 되겠다? 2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맞죠? 계산하면. 그래서 an은 n을 곱하면 2 곱하기 n에 n 플러스 1이고 얘를 시그마의 역수하는 거죠. n1부터 무한대까지 이놈의 역수. 그럼 2분의 1 앞으로 빠져나가겠고요. n, n 플러스 1분의 1입니다. 자, 모의고사 4점인데 이제 이 정도는 그대로 합시다. 자, 요거 어차피 계산하면 항상 얼마 나와요? 얘는 얼마? 1이죠? 제가 2분의 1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는 부분수 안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43번 해보자. 자, 43번은 수열에 관련된 거죠. 수열에 또 수열을 한번 구하는 문제 같은데 A1이 2고요. 자, 나. 자, AN 더하기 1은 뭐를? AN의 제곱 더하기 뭐를? AN을 뭘로 나눈 나머지? 5로 나눈 나머지다. 나눈 나머지. 자, 그랬을 때 뭘 구할 거냐면 뭐 시그마 이걸 구하래요. 얘들아, 나머지라는 건 말이야 5로 나눴어요. 그럼 당연히 그 될 수 있는 나머지는 얼마부터 얼마죠?
0부터 4.
0부터 4다. 그래서 항상 내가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아. 수투에서 선생님이 이런 수열 문제를 가르쳐 준 적이 있는데 나머지 문제는 얘가 0부터 얼마까지? 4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주기를 가지고 있는 수열이 나와요. 주기 수열. 주기를 가지고 있는 수열이 나옵니다. 그래서 몇 개 구하다 보면 무조건 주기성을 가지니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다. 왜? 0부터 4밖에 없거든. 자, 그래서 A1이 얼마고요? 1이고요. A1이 2죠. A2는 얼마니? 라는 거죠. 대입하세요. 자, A2는 A1의 제곱 4 더하기 얼마? 2를 5로 나누면 나머지는 1이 나오겠고, A3는 1의 제곱 더하기 1이니까 2를 5로 나누면 2가 되겠고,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된다. 따라서 얘를 써보면 얘는 얼마가 돼? 3분의 2 더하기 3의 제곱분 얼마? 1 더하기 3의 세제곱분 얼마? 2 더하기 3의 4제곱분 얼마? 1 더하기 얘를 무한히 더하는 거니까. 아, 어떻게? 홀수 번째랑 짝수 번째를 뭐 해야 돼?
따로 해.
따로따로 해서 등비급수 구하면 끝나겠네요. 따라서 얘는 공비가 얼마야? 1 마이너스 얼마? 9분의 1. 첫째 항은 3분의 2가 되겠고, 더하기 얘도 공비 얼마죠? 9분의 1이죠? 여기가 9분의 1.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답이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얘가 나머지라는 것은 주기를 가지고 있는 수열인 거니까 몇 개 써보면 무조건 규칙이 나옵니다. 그게 주기성으로 가지니까 아주 간단하게 이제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아무튼 간단했네요. 간단한 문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5번 문제. 얼마 전에 나왔던 문제인데 45번. 2016년.
자, 일단 A라는 집합이 나와 있어요. 자, x들의 모임인데 x제곱 마이너스 1 그리고 a 그리고 x제곱 더하기 2x를 만족하는 x는 자연수인 그런 집합이 A가 돼. 그런데 얘가 무슨 집합이 되도록 문제에서 무슨 집합? 공집합. 공집합이라는 것을 얘를 만족한 x가 하나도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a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n번째 수를 an이라 그러자. 아마도 학생들은 여기까지만 나왔으면 얘를 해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뭐가 나와 있다? 예를 들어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a에다 얼마를 집어넣어 보면 3을 집어넣어 보자라는 거야. 3을 집어넣게 되면은 여기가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x에다 얼마 집어넣어봐? 1을 집어넣어봐. 얼마야?
0,
0이고 얘는 3이래요. 그 얘기는 얘가 3이 되는 순간 0과 3이 지금 만족해 안 해요? 안 한다는 건 얘가 무슨 집합이 돼? 공집합이 된다라는 거야. 하지만 얘보다 더 작은 자연수 1을 집어넣으면 0과 3이 만족하는 거 안 하는 거야? 0과 3이 되는 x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이건 있는 거야. 공집합이 아니고. 2도 만족하죠? 그럼 공집합이 아닌 거야. 그럼 이 3이 뭐가 되는 거야? 이것을 뭘로 하는? 공집합을 하는 첫 번째 숫자니까 A1 얼마라 그러자? 3이라고 얘기하자라는 거야. 그럼 이제 뭘 구해봐? 마찬가지 AN을 구해야 돼. A2도 구해봐야겠죠. A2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 숫자가 이제 뭐가 될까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x에다 이제 얼마를 집어넣어 볼까요? 방금 1 집어넣었잖아. 얼마 집어넣어봐? 2를 집어넣어봐. 그럼 얼마야? 3이고. 얘는 얼마예요?
6, 8.
8이죠. 야, 그러면 여기에 뭐가 와야지 얘가 공집합이 되겠냐라는 거야. 8이죠? 왜? 3보다 큰 걸 집어넣으면 4 집어넣으면 있고요. 5도 되고요. 뭐 얼마? 8이다. 그래서 A2가 얼마다? 8이다. A3는 뭐가 되니? 라고 그러면 x에다 이제 얼마를 집어넣어봐? 3을 집어넣어보면 이거 얼마야? 8이고 얘 얼마야? 15가 되겠다. 야, 그러면 A3 얼마니? 15가 되겠다. 어? 결국에 이놈은 요놈이 되네요. 요놈이 곧바로 뭐가 되겠다? 이놈의 수열의 일반항이 되겠네요. 그럼 우리 뭐만 구하면 돼? A, N만 구하면 되겠고 요놈의 일반항을 구하자. 3, 8, 15. 도대체 어떻게 생성됐냐? 얘는 여기다 자연수 집어넣은 거죠. 그럼 뭐 할래요? 인수분해를 하자. 아, 얘가 이런 놈이다. 그럼 이 3은 뭐 곱하기 뭐란 얘기고? 1 곱하기 3 얘는 2 곱하기 4 얘는 3 곱하기 5니 얘는 n 곱하기 n 더하기 2가 되겠다. 또 중요한 건 이걸 해석하기 위해서 A1이죠. 얘만 정확하게 해석했다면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놈의 역수의 시그마 하는 거는 이제 너네들한테는 너무나 이제 쉬운 문제죠.
자, 그래서 부분수하면 앞으로 얼마 빠지고요? 2분의 1 빠지고요. 시그마의 n분의 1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1이고요. 자, 얘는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남죠? 그래서 앞에 두 개 남고 뒤에 두 개는 극한이 0이니까 앞에 두 개 얼마? 1 더하기 얼마? 2분의 1이 남아서 답은 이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문제의 가장 중요한 해석이야, 해석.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저 예를 든 것을 정확하게 해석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6번인가요? 46번. 자, 46번은 연립부등식이라 그래서요. 지난번에도 한번 이제 풀어준 것 같은데 비슷한 문제를. 자, 이렇게 냈네요. 얘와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 n분의 1. 자, 이 연립부등식이 나타내는 영역의 넓이를 SN, 결국 SN은 뭐하는 문제다? 구하라는 문제다. 자, 위에 거의 부등식 영역은 뭐라 부르죠? 우리 위에 걸 뭐라 불러? 원이죠. 반지름 길이 얼마에? n분의 1은 원이다. 아, 반지름이 n분의 1 원을 그려라. 맞죠? n분의 1. 그런데 이건 원의 내부니 외부니? 라고 물어보면 원의 내부가 되겠고. 자, 이제 얘를 그려야 그랬죠. 지난 시간에도 한번 그렸습니다. 자, y에 대해 0을 집어넣으면 x값은 얼마랑 얼마야? n분의 1가 얼마죠? 마이너스 n분의 1이고 x가 0 집어넣으면 n분의 1과 마이너스 n분의 1, 즉 네 점을 연결하는 이런 마름모 모양이 되겠다. 그런데 이놈의 무슨 어딜 부분을 구하래요? 얘는 외부. 아, 그래서 얘는 이만큼을 구하고 이거를 SN이라고 하자라는 거죠. 따라서 얘 SN이라는 것은 원의 면적에서 이 사각형의 면적을 뭐 하면 돼요? 빼면 되겠다. 자, 원의 면적은 뭐야? 파이 n분의 1의 뭐고요? 제곱해서 뺄게요. 사각형. 얘는 얘랑 얘를 곱해서 얼마로 나눠줘? 2로 나누죠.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니까 n분의 2입니다. 그럼 n분의 2 곱하기 n분의 1을 2로 나누면
n제곱분의 2.
이거의 제곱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니? 맞나요? 맞잖아? 이거랑 이거 곱하면 n제곱분의 4인데 얼마로 나누면 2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얼마로 묶어요? n분의 1에 제곱 묶으면 파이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근데 문제는 뭐래? SN하고 누굴 곱하래? S n 플러스 1을 곱하래. 자, 얘는 뭐야? n 더하기 2분의 1의 제곱에 얘도 파이 마이너스 뭐가 되겠다? 2가 되겠네요. 자, 두 개를 이제 뭐 하래요? 두 개씩을 곱하고 걷다가 뭘 씌우래? 루트를 씌워라. 자, 두 개를 곱하고 루트를 씌우면 SN, SN 더하기는 뭐니? 라는 거죠. 보이지? 자, 가까이 루트를 씌우고 보여요? 곱하면 뭐가 남어? n분의 1 곱하기 뭐? n 플러스 2분의 얼마? 1 곱하면 파이 마이너스 얼마?
2가 되겠죠. 곱하면 맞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다 뭘 곱해야 돼? 다시 곱하기 뭐? 앞에 숫자 얼마니? 파이 마이너스 2분 얼마? 20. 그래서 여기다 이제 뭐 하라는 문제다? 또 시그마를 하라는 문제가 되네요. 시그마. 자, 시그마 해볼게요. 시그마 하면 알겠지만 부분수기 때문에 2분의 1 앞으로 나오니까 20하고 만나면 얼마가 되겠고? 10이 되겠고, 여기는 또 n분의 1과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1의 시그마니까 이 시그마는 얼마다? 계산하면 2분의 3이 나오겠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부등식 영역은 너네 충분히 풀 수가 있을 거라고 봐요. 뭐 계산이 조금 여기서 약간 복잡할 수도 있지만 주어진 그대로 원의 면적에서 사각형의 면적을 세워서 식을 써주면 구할 수가 있고요. 이 정도 얘들아 부등식 영역은 너네 이제 고2 이과생으로서 당연히 알고 있는 거다. 뭐 안 배워서 못 푼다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마지막 두 개 봅시다. 자, 남는 시간 동안에는 교과 수용별 개별 질문 받을 거야. 다 한 사람은 검사 받고 1세트 하면 가세요. 알았죠? 하지만 답만 적은 사람들은 혼낼 거야. 혹시나. 네, 하나씩 물어볼 거예요. 가서. 자, 48번. 자, 지금 뭐가 있어요? 직선과 뭐가 있대요? 직선과 2차 함수가 있대요. 자, 일단 2차 함수의 식은 뭐니? y는 3x에 x-1이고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분의 1에 n-1승에 뭐래? x-1이래. 그래서 이 점을 pn이라 그러고 얘를 여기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 그러고 hn이라 그러고 문제는 뭐래요? 이 길이를 시그마 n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를 보내라는 문제가 되겠다. 야, 그러면 결국에 뭐만 구하면 돼? 이놈의 길이라는 것은 이 pn에 누구 좌표 구하면 끝나요?
X.
y좌표를 구하면 끝나겠죠?
네.
그 y좌표는 근데 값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나는 길이라는 건 여기다 또 뭘 붙여라? 마이너스 붙여라. 그럼 일단 누구 좌표를 먼저 찾자? x좌표를 찾자. 얘랑 얘랑 뭐 한 점? 만나는 점. 는 같다다. 근데 얼마가 아닌 점이야? 같은 점 중에서 1이 아닌 거니까 약분하면 되겠죠, 그냥. 그럼 x는 뭐가 나오냐? 3분의 1에 2분의 1에 뭐? n-승이다. 이것은 x좌표고 y좌표는 얘를 여기나 여기다 아무데나 집어넣자. 누구에다 집어넣을까요?
제요.
그렇죠. 직선에다 집어넣읍시다. 자, 직선에 집어넣으면 2분의 1에 n-1승에 직선에 집어넣을게요. 그러면 얘에서 얼마를 빼야 돼? 얼마를 빼죠? 1을 뺍니다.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놈은 좌표기 때문에 값이 뭐기 때문에 음수니까 여기다 뭘 붙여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라. 그럼 마이너스를 여기다가만 붙이면 되는 거 보여요? 왜? 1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그래서 얘가 얘가 됩니다.
자, 그럼 전개합시다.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2분의 1에 뭐가 되는 거고 n-1승이고 마이너스 3분의 1에 얘랑 얘가 만나면 2분의 1에 몇 n승이야? 만나면 2n- 몇 승? 2승이 되겠다. 이제 여기다가 뭐만 하면 돼요? 시그마. 아, 앞에 거는 등비급수 얼마야? 공비가 얼마? 2분의 1. 첫째 항 얼마? 1이고 마이너스 3분의 1에 얘는 공비 얼마죠? 공비 얼마? 4분의 1. 첫째 항은 n에다 1 집어넣으면 얼마?
0.
1. 그래서 얘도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네요. 그러니까 얘들아, 전체적으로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풀어보면 그러니까 주어져 있는 조건대로 풀게 되면은 만나는 점 이렇게 찾는데, 근데 문제를 읽고 좀 어려워 보이니까 모르겠다 싶으면 얘들아 계속 못 풀어요. 자, 맞아. 50번 기니디죠? 기니디 50번입니다. 그러니까 기니디도 마찬가지. 예전에 모의고사 나왔는데, 근데 눈여겨볼 거는 그렇습니다. 이 기니디 문제가 이게 전부 다인데 맨 마지막으로 나온 연도가 2011년도야. 2011년도 이후부터는 이 기니디가 모의고사에 나온 적이 없어요. 이게 그냥 안 냈어요. 그냥 안 냈습니다. 뭐 이유는 없어요. 그냥 안 냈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런 유형을 내지 않았어요. 근데 내신에는 딱 한 문제 나와요. 기니디는 내신 문제 딱 한 문제 나와. 우리 한 문제 맞추려고 이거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한 문제 1초 만에 맞추고 싶어서 타다닥 맞다 맞다. 알았죠? 자, 50번 갑시다. 자, 두 무한수열에 대하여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아, 이 문제 기억나죠? 자, AN이 BN보다 커요. 근데 limit 붙였더니 limit AN 알파고요. limit BN은 뭐래요? 베타래. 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고 대소비교가 알파랑 베타의 대소비교는 어떻게 돼야죠? 뭐가 붙어야 돼?
크거나 같다.
는이 붙어야겠죠? 항상 limit 붙으면 는이 붙는다. 이걸 샌드위치 정리해서 썼었죠. 그러면 지금 기역이 맞니 틀리니? 틀렸고요. 나, 니은, 니은. 자, AN이 BN보다 커요. 그 다음에 이거 시그마네. 자, 시그마 AN이 알파고요. 무한한 합이죠. 시그마 BN이 뭐냐면 베타래. 그러면 누가 더 크냐? 알파가 더 크냐라고 물어봤어. 자, 이번에 이런 거죠. 얘들아, AN은 BN보다 큰 놈인데 걔를 무한히 더한 거가 알파고, BN은 얘를 또 무한히 더한 게 베타인데 원래 누가 더 큰 놈이야? AN이 더 큰 거죠. AN을 무한히 더한 거랑 BN을 무한히 더한 것 중에 당연히 누가 크겠어?
AN이요.
그죠? 알파 크겠죠. 너무 당연한 거야. 뭘 증명할 게 아니라 당연히 더 큰 놈을 무한히 더한 게 당연히 얘보다 뭐 하겠어요? 크겠죠. 너는 붙겠니?
아니요.
안 붙죠. 왜? 이번에 무한한 합이니까. 맞죠? 그래서 얘가 맞다라는 거죠. 얘는 그냥 더 큰 놈을 더하면 당연히 크다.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맞죠?
자, 마지막은 그냥 볼게요. 디귿. 시그마 n이 알파, 시그마 bn이 베타고, 근데 알파가 베타보다 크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limit n이 얼마고? 0이고 limit bn도 0이니까 두 개는 뭐 해야겠다? 같아야겠다는 겁니다.